안녕하세요. 바이스탬프입니다. 요즘 세상 살기 막막하시죠? 버는 돈은 고정적이고 물가는 상승하고 부동산 가격도 계속 올라서 서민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여러 가지로 경제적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들이 경제적 고민을 하면서도 꼭 알고 있어야 하는 내용이에요. 전 세계는 지금 엄청난 변화를 하고 있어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추어 기술 혁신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이죠. 기업들은 고용을 꺼려하고 고용을 한다 하더라도 로봇화로 인해서 점차 회사는 임금 지출이 낮아지고 생산 수익이 높아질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상황이 올 걸 대비해서 준비를 하셨나요? 앞으로의 직업도 투자도 마찬가지겠죠. 빅데이터화로 인해 의료도 이럴 땐 이렇게, 저럴 땐 저렇게 하게 될 거고요. 투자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금값이 오르면 뭘 사라, 각 나라의 부양책이 이렇게 되면 이걸 사라 등등 말이죠. 사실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세계적으로 성공한 자본가들은 대부분 투자 활동으로 부자가 되어 있습니다. 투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라고 하면 무슨 이야기를 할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빠른 정보를 많이 이야기할 겁니다. 과연 빠른 정보만 가지고 좋은 투자를 할 수 있을까요? 앞으로 우리는 임금 소득으로 모아 모아 부자가 되기는커녕 그 생활에 만족만 하면서 살게 될 겁니다. 아니, 오히려 힘들어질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어디에 투자를 해야 할까요? 지금까지 이야기로만 보았을 때 인공지능을 통한 자동화를 하는 곳, 또는 현재 시대에 많은 유저들이 손쉽게 쓸 수 있는 기술력을 만들어내는 곳에 투자를 해야 될 겁니다. 현재도 이런 기업들이 좋은 투자 성과를 보여주고 있기도 하고요. 앞으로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잘 대비를 하셔서 멋진 인생을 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